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 학기의 시작이 엊그제 같았는데 어느덧 일 학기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유난히도 변덕스러웠던 날씨만큼이나 캠퍼스는 다양한 변화와 이벤트들로 가득했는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인천 글로벌 캠퍼스를 뜨겁게 달군 주요 순간들을 함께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글로벌 캠퍼스 멀티컴플렉스 지하 일 층에 김밥천국 송도 글로벌 캠퍼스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오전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운영되는 이곳은 바쁜 학생들에게 든든한 한 끼를 제공하며 캠퍼스의 핫플로 자리 잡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김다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인천글로벌캠퍼스 멀티컴플렉스 빌딩 지하 일 층에 국내 대표 분식 프랜차이즈인 김밥천국 송도 글로벌 캠퍼스점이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삼월 오일 정식 오픈한 이곳은 첫날부터 많은 학생들이 몰리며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주문을 위해 길게 늘어선 줄이 형성될 정도로 첫날부터 인기가 많았으며 점심시간과 저녁시간이 되자 많은 학생들이 매장을 방문해 주문량이 급증하였고 일부 메뉴는 주문이 밀려 다소 긴 대기시간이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김밥천국 송도 글로벌 캠퍼스점은 김밥류, 식사류, 분식류, 덮밥류 등 다양한 메뉴를 제공하고 학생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대가 특징이며 특히 바쁜 일정 속에서도 간편하고 든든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어 학생들에게 더욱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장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운영되며 라스트 오더는 오후 일곱 시까지 가능합니다. 특히 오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는 김밥 및 라면류만 주문이 가능하므로 이 점을 참고해야 하며 또한 매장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오른편에 위치한 키오스크를 통해 손쉽게 주문할 수 있습니다. 더하여 매장 안에는 학생들의 편의를 고려해 셀프바에서 반찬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되고 있어 만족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김밥천국 송도 글로벌 캠퍼스점은 오픈과 동시에 학생들의 많은 관심을 받으며 캠퍼스 내 새로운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메뉴와 합리적인 가격으로 학생들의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IBS 김다민입니다.
인천글로벌캠퍼스 소극장에서 Deep Dive into Drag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문화적 소통의 폭을 넓히는 기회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임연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삼월 십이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인천글로벌캠퍼스 멀티컴플렉스 빌딩 오 층에 위치한 소극장에서 드래그 문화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다양성을 기념하는 행사 Deep Dive into Drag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드래그 아티스트 허리케인 김치와 빅토리아 셀레스티얼스가 출연해 화려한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제공할 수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이날 공연은 드래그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와 토론의 장을 마련하는 자리였습니다. 퍼포먼스 이후에는 질의응답 패널이 진행되었으며 관객들은 드래그의 역사, 성소수자 커뮤니티에서의 역할 등에 대해 다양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한 참가자는 드래그가 단순한 분장이 아니라 정체성을 표현하는 예술의 한 형태라는 점이 인상적이었다며 행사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서는 드래그 공연의 전통적인 문화 요소 중 하나인 팁 전달이 가능하도록 하였으며 관객들이 퍼포머들에게 직접 감사를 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는 퍼포머와 관객 간의 소통을 더욱 활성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행사를 주최한 관계자는 이번 행사는 드래그 문화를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이를 통해 다양성과 포용성을 강조하는 것이 목적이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문화 행사를 기획하여 캠퍼스 내에서의 성소수자 문화와 예술적 자기 표현을 존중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IBS 임연두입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이 K콘텐츠랜드 조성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인천 글로벌 캠퍼스 내 학교들과의 연계도 고려 중이라고 하는데요. 사업 추진으로 인한 다양한 발전이 기대됩니다. 김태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삼월 이십팔일 인천경제자유구역이 K컨텐츠랜드 조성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부의 K컨텐츠 글로벌 네 개 강국의 도약 전략에 부응하고 투자 기회를 확보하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 이 계획을 추진하기 위해서 인천 글로벌 캠퍼스 학교들과의 연계도 기대하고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인천경제청은 현재 구상하고 있는 K컨랜드와 영종도 청라국제도시의 시설들과 연계를 한다고 전했습니다. 청라국제도시에는 인천국제공항, 인스파이어 파라다이스 시티 등이 둥지를 틀고 있어서라고 밝혔습니다. 컨텐츠 인력 양성을 위해서 유타대학교 게임학과 등 글로벌 캠퍼스 대학들과의 연계도 고려 중이라고 전하였습니다. 최근 조지메이슨 대학교는 태권도 관련 프로그램을 개발해 K컨텐츠화를 의도로 세계 올림픽 태권도 연맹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인천경제청은 K컨랜드 조성 사업의 체계적인 추진을 위하여 영상문화 관련된 전문가팀을 운영하고 K컨랜드를 위하여 노력을 쏟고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해외의 영상 컨텐츠 기업들도 관심을 나타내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K컨랜드를 통해 현재 한국의 영상 문화와 컨텐츠를 알리는 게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IBS 김태성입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 송도 워터프런트 일 다시 이 단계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총 네 단계로 이루어진 위 사업은 현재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준공 이후 수변공원 시설이 갖춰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대현 기자입니다.
지난 삼월 사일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은 육공구 호수에 천삼백 톤급 크레인 두 대를 설치하고 펌프 준설선을 띄우며 일 다시 이 단계 사업 진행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지난해 이월 이십일일 착공한 워터프런트 일 다시 이 단계 사업은 송도 국제도시 육공구 호수와 송도 북쪽에 위치한 아암호수를 잇는 일 점 공삼 킬로미터의 연결수로 교량과 수문을 짓고 산책길, 전망대, 조형물 등의 친수 공간 조성을 목표로 이천이십칠 년 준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육공구 호수 준설공사 이후에는 수심 이 점 오 미터를 확보해 요트와 해양레저 등록선을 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총 네 단계로 이루어진 워터프런트 사업 현황은 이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송도 육공구 호수와 서해를 연결하는 영 점 구삼 킬로미터의 수로 및 수문, 보도교, 수변공원 등의 건설을 목표로 한 일 다시 일 단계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지난해 이월 착공한 일 다시 이 단계의 경우 이천이십칠 년 준공 예정입니다. 기존 사업과 별개로 진행되는 송도 십일 공구 속 유수지 및 수변 시설 마련 사업의 경우 올해 시공업체 선정 후 착공 예정입니다. 마지막인 방제 기능 및 수질 개선의 중추인 이 단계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개발계획 재조정 및 기본 설계 과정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전체 사업이 완료될 시 송도를 감싸는 미음자 형태의 이십일 점 일칠 킬로미터 길이의 수로를 통해 수상 레저 문화 공간을 확보하고 해수 유입과 주기적인 하천수 방류를 통한 수질 개선 효과를 거두는 동시에 약 천만 톤급의 담수 능력을 갖춰 방제 시설의 역할도 맡게 됩니다. 전체 사업 준공 이후에는 인천 글로벌 캠퍼스 인근에서 만날 수 있는 수변 공원 시설이 갖춰질 것으로 예상되며 송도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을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 IBS 구대현입니다.
뉴욕 주립대학교 패션기술대학교가 올해 세계 최고의 패션스쿨 평가에서 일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다양한 항목들을 기준으로 경쟁하여 나온 결과인데요. 글로벌 패션 인재들의 꾸준한 배출이 기대됩니다. 보도에 김다민 기자입니다.
뉴욕주립대학교 패션기술대학교가 글로벌 비즈니스 매거진에 의하면 이천이십오 년 세계 최고의 패션스쿨 평가에서 일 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주립대학교 패션기술대학교는 미국 뉴욕에 본교를 둔 패션 특성화 대학으로 통산 네 번째 일 위 기록을 이어오며 이번 순위는 지난 십일월 십오일부터 올해 이월 이십이일까지 전 세계 백팔십 개 지역의 패션업계 종사자 이십오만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선정됐다고 전했습니다. 평가 기준은 글로벌 브랜드 파급력, 채용 담당자의 인식, 졸업생 취업률, 전공 특화도, 학문적 명성 등 다양한 항목들이 평가 기준에 포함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주립대학교 관계자는 이번 결과가 뉴욕주립대학교 패션기술대학 본교의 위상을 재확인함과 동시에 동일한 교육 철학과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운영되는 뉴욕주립대학교 패션기술대학 프로그램인 패션디자인학과와 패션경영학과의 수준을 대변하는 지표라며 국내에서도 세계적인 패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노력은 계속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뉴욕주립대학교 패션기술대학 프로그램을 참여하는 학생들은 뉴욕 본교와 동일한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한국에서 이 년간 준학사 과정을 이수한 뒤 원하면 미국 캠퍼스로 이동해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뉴욕주립대학교 패션기술대학은 전 세계를 무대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된 만큼 앞으로도 뉴욕주립대학교에서 글로벌 패션 인재들이 꾸준히 배출될 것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IBS 김다민입니다.
인천 글로벌 캠퍼스 댄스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유타대학교, 뉴욕 주립대학교, 겐트대학교 위 세 학교의 댄스 동아리가 모두 참여하였는데요. 학생들은 공동으로 무대를 장식하며 상호 이해와 협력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임연두 기자입니다.
지난 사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후 일곱 시 인천 글로벌 캠퍼스 멀티컴플렉스 오 층 소극장에서 세 학교의 댄스 동아리가 함께한 댄스 페스티벌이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유타대학교 유고걸, 뉴욕주립대학교 이미스, 겐트대학교 일루전이 공동으로 무대를 꾸미며 다채로운 퍼포먼스로 관객들과 호흡한 특별한 축제였습니다. 세 팀은 각각의 개성과 매력을 살린 무대를 선보이며 뜨거운 에너지를 발산했습니다. 케이팝 커버부터 창작 안무까지 다양한 장르의 공연이 이어졌고 관객들은 박수와 환호로 무대에 화답했습니다. 공연 중간에는 추첨 이벤트가 마련되어 현장의 열기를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행운의 일 등에게는 오만 원 상당의 블루투스 스피커가 경품으로 증정되었고 극장 전체가 한마음으로 즐거움을 나눴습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인천 글로벌 캠퍼스 내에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지닌 학생들이 음악과 움직임을 통해 서로 연결되는 상호 이해와 연대의 공간이었습니다. 학생들은 예술을 매개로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협력하는 시간을 가지며 이번 행사는 보는 공연을 넘어 함께 만드는 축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학생들은 여러 학교의 무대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어 색다르고 즐거웠다. 서로 다른 학교 친구들과 하나의 무대를 준비하며 진정한 연대감을 느낄 수 있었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인천 글로벌 캠퍼스 공동체는 한층 더 가까워졌으며 많은 학생들은 앞으로도 이와 같은 문화예술 중심의 교류 행사가 지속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IBS 임연두입니다.
인천 글로벌 캠퍼스 대학 언론 방송국에서 제이 회 방송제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아이비에스의 성과 발표회와 같은 분위기로 방송국에서 만들어낸 다양한 영상들을 인천 글로벌 캠퍼스 소극장에서 상영해주는 행사라고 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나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십삼 일 인천글로벌캠퍼스 대학언론방송국이 주최한 제이 회 방송제 On Air Off the Record가 멀티컴플렉스 빌딩 오 층 소극장에서 개최되었습니다. 본 행사는 사전 알에스브이피 신청을 통해 참여할 수 있었으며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반까지 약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방송제에서는 IBS 국원과 수습 국원들이 직접 제작한 영상들이 상영되었습니다. 영상들은 재치 있는 아이디어와 유쾌한 내용으로 관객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으며 아이비에스의 활동뿐 아니라 대학교 및 인천 지역에 대한 유익한 정보도 함께 전달되었습니다. 더불어 초청 밴드의 공연이 현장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켜 주었으며 행사 마지막에는 애플 제품이 포함된 경품 추첨이 진행되어 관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방송제는 바쁜 일상 속 관객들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며 아이비에스와 인천 글로벌 캠퍼스를 더욱 알릴 수 있는 뜻깊은 자리가 되었습니다. IBS 나은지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유타대학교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졸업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졸업생들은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축하를 받으며 졸업의 결실을 맺을 수 있었는데요. 현장은 감동의 순간이 가득했다고 합니다. 김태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오월 이십이일 유타대학교에서는 이공이오 학년도 졸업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졸업식은 캠퍼스 내 대강당에서 진행되었으며 졸업생들은 가족과 친구들의 축하 속에 학업의 결실을 맺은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행사는 오후 네 시에 시작되어 약 두 시간 동안 진행되었으며 학장 및 주요 교수진들의 축사와 함께 졸업장을 수여하는 순서로 이어졌습니다. 졸업식을 드디어 치르게 된 학생들은 기쁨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졸업식 현장에서는 감동적인 순간들이 연출되었습니다. 친구들과 포옹하며 눈물을 흘리는 졸업생들, 기립박수를 보내는 관객들, 그리고 무대 위에서 학위를 받으며 환하게 웃는 모습이 어우러져 행사장 전체가 따뜻한 분위기로 물들었습니다. 이번 졸업식은 단순한 학위 수여를 넘어 학생들의 노력과 열정, 그리고 앞으로의 도전을 응원하는 자리가 되었으며 유타대학교 글로벌 캠퍼스가 추구하는 글로벌 인재 양성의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졸업생들은 앞으로 각자의 길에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겠지만 이곳에서 함께한 시간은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이라며 소회를 밝혔습니다. IBS 김태성입니다.
이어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한 학기 동안 수많은 이야기들이 오갔고 그 속엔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열정이 함께였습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우리 캠퍼스 안에서 충분히 특별하고 다채로운 경험들이 펼쳐지고 있다는 걸 이번 학기를 돌아보며 다시금 느낄 수 있었는데요. 어느새 계절은 여름을 향해 가고 우리도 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해야 할 시간입니다. 의미 있는 순간들을 함께 되짚어보며 기록하고 기억할 수 있어 더욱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소통의 중심 IBS 아나운서 김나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